아빠, 어?
우유는?
뭔지 뭐라겠는데? 아빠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어떤 거?
이게 뭐야?
케이크?
아, 펌프?
아빠 점프 아니야, 피아노야.
아, 피아노야? 그래.
아빠, 게임이랑 나중에 먹자. 이제 가정도 할 거야.
케이크는 나중에 먹고 자동차 할 거야?
응.
그럼 아빠 한, 한 조각만 주면 안 돼?
안 돼.
왜?
<laughs>
한 조각만 주라.
그래.